반갑습니다. 예, 오늘 뭐 가득 메우셨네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는 자발적으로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그러니까 이분이 그 바로 그분이신 모양이죠. 끄덕끄덕 하고 있어요. 예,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가서 한 번은 들어주자 그러고, 그런데 속으로는 내가 다단계 물건 절대 사나 봐라, 어? 그리고 내가 절대로 사업은 안 할 거라, 어? 누가 뭐라고 그러더라도 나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을 거다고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여기 한 분 계시는 것 같아요. 맨 앞자리 지금. 예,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았지? 그러고 지금 이분, 이분도 그런 분이에요? 예. 아, 그런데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저희 애터미는요, 아무나 사업자를 안 시켜줘요. 뭐 학력을 보거나 미모를 보거나 뭐 나이를 보거나 뭐 이렇지 않아요. 화장품 회사인데도 외모도 안 본다니까요. 합격, 외모 합격, 외모 합격. 예, 뭐 여기 무조건 합격이거든. <laughs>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런데 어, 저희 회사에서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딱 한 가지 조건을 통과를 해야 돼요. 뭐냐면은, 여러분 치약 칫솔 잘 알아요, 몰라요? 아, 물론 어떻게 만드는지는 잘 모를 수 있어. 그런데 써보면은 어, 이 치약은 내가 뭐 전에 쓰던 거보다 좋네, 뭐 가격 딱 보니까 어, 뭐 가격 안 비싸네, 이런 거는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근데 가끔은 어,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고 그러면서 아무도 안 믿고 자기 자신도 안 믿는 사람이 있어. 그럼 성공을 못해, 그 사람은. 그러니까 최소한 자기는 믿어야 돼. 예. 저 믿으라고 안 했어요. 누구를 믿으라고요? 예. 아, 자기는 믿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어, 치약 써보고 어, 이거는 내가 전에 쓰던 것보다 좋네, 나쁘네. 근데 그 판단을 못 믿겠다. 어, 그런 사람을 뭐라고 그러냐? 그걸 바보라고 그러는 거야. 예. 그런데 바보의 기준이 뭐냐? 어, 어, 다른 데서는 이, 어, 보통 치약하면 얼마 정도 해요? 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칠천 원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이백 그램짜리 같으면은 한 뭐 사오천 원 뭐 이렇게 한다. 어, 그러면은 애터미에서 파는 치약이 지금 이게 내가 전에 쓰던 것보다 비싼가 안 비싼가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그거를 못 믿게 돼, 자기를. 그런 사람은 안 된다니까. 예, 그 사람은. 그런데 그거는 할 수 있죠. 예, 예, 대답하셨어요. 할 수 있죠? 예, 예, 대답하셨어. 예. 두 분이 바보가 아니라는 것이 지금 증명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분들은 바보를 통과하는 순간에 뭐가 될 가능성이 생겼느냐? 한 달에 일억씩을 버는 임페리얼이 될 가능성이 생긴 거예요. 예.
그런데 애터미 화장품은 가격이 싸가지고 어, 어떤 사람들은 싸서 못 믿겠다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누가 선물을 줬더니 어, 이거 싸고 좋으니까 써보라고 여섯 개 한 세트를 막 팔만 팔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나는 한 개도 십육만 원짜리 썼는데 무슨 여섯 개에 팔만 팔천 원이냐. 아휴, 이런 걸 내 얼굴에도 어떻게 발라. 그래가지고 그분이 자기 엉덩이에만 발랐대. 그런데 문제가 뭐냐, 어느 날 자기 얼굴에 바르는 십육만 원짜리는 별로 얼굴에 변화를 안 시키는데 어 이게 삼만 삼천 원씩 하는 이 애터미 육 종 세트 중에 이게, 이게 엉덩이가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점점 점점 올라와 가지고 얼굴까지 올라오고 그 얼굴에 발랐던 그 십육만 원짜리는 그냥 엉덩이로 이제 내려갔다. 이런 전설이 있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전에 안 쓰던 것을 쓰라고 그러면 또 고민을 해야 돼요. 자석류를 여기서 판다. 그럼 자석류 안 썼는데 또 그거 쓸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자석류를 안 팔아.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안 쓰던 걸 안 팔아. 그냥 여러분들이 쓰시던 거, 그저 뭐 샴푸 썼어요, 안 썼어요? 예, 다 썼어. 내가 보니까 안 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 자, 그 다음에 뭐 세제, 그 다음에 뭐, 어, 치약, 칫솔, 뭐 화장품, 여러분들이 다 쓰던 거야. 예. 그리고 세탁 세제 썼어요, 안 썼어요? 다 쓰던 거야, 그런 거. 그리고 뭐, 어, 이 중에는 이제 건강식품 드시는 분도 있고 안 드시는 분도 있을 거야. 그런데 그래도 건강식품은 좀 먹어야 되는 건 아니야, 이렇게 생각들은 다 하고 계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제품만 애터미는 취급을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제품 중에서 품질하고 가격을 설명을 딱 들어봤더니 어, 이거는 내가 전에 쓰던 것보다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가격도 안 비싸네? 그러면은 일단 써보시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비즈니스를 하는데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소개한 사람이 여러분의 백 단계 밑에 있는 사람이나 천 단계 밑에 있는 사람이나 똑같이 다 내 일 단계 매출로 잡혀가지고 수당이 나와. 이걸 뭐라고 그러냐? 무한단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 우리 애터미는 무한단계예요. 전 세계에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쫓아다니면서 예를 들면 애터미가 브라질 나간다고 그러니까 거기 가서 브라질 회원 등록하고 브라질에서 사업 시작하고, 어, 영국 간다니까 영국 가서 하고, 어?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복잡해서 못해. 기존에 있던 다단계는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한국에서만 딱 등록을 했어. 그랬더니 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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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를 했는데 어느 날 외국으로 라인이 뻗었어. 그래가지고 막 이 K-뷰티, K-컬처의 바람을 타고 막 이게 막 쫙 퍼져버렸네. 그랬는데 그 수당이 국경선을 넘고 넘어가지고 내한테 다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만 있느냐? 그 복잡한 일을 그런 것이 있다고 하더라, 요 정도만 알고, 요 정도만 알고 여러분들은 자기한테만 파는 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다른 옆 사람 만나면은 너도 너한테만 팔아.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한 달에 일억을 버는 임페리얼이 되자. 그러면서 꿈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임페리얼이 되면은 몸이 막, 어, 꼬여야 돼. 왜냐하면은 미쳐버릴 것 같거든. 어, 여러분, 한 달에 일억씩이 들어와, 통장에. 지난달에 들어온 거를 하루에 백만 원씩 삼천만 원을 썼어. 열심히 해가지고. 칠천만 원이 남아있는데 또 일억이 또 들어와. 아, 이번에는 더 열심히 써보자 이거 오천만 원을 썼어. 아유, 그래도 또 돈이 일억 이상 남아있는데 또 일억이 턱 들어와. 이거 미쳐버리지 않겠어요? 어? 미치겠어, 안 미치겠어? 네. 애터미 사업은 그런 사업이에요. 어. 그런데 여기서 그게 안 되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이냐? 그런 일이 어디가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 나는 절대로 못 믿거든. 어. 그리고 뭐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된다, 그런 철학을 가지고. 그럼 전에 해줄 얘기가 있어. 누가 송충이 하라고 그랬냐? 네가 왜 송충이를 자초해갖고 솔잎만 먹냐? 어? 그 경제적인 면에서 아이고 무슨 일억씩이나, 나는 천만 원만 있어도 돼. 저도 알아요. 여러분들이 천만 원만 있어도 된다는 거 알아. 어, 뭐 사는데 지장 없어. 어, 뭐 오백만 원만 있어도 누구한테 가서 손 안 벌려도 살 수 있어. 그런데 뭐 한다고 허파에 바람 들어갖고 한 달에 일억씩이나 벌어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느냐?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의 세상은요, 극단적으로 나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런 아이티를 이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요, 어마어마한 부자가 돼버려. 이런 아이티를 이용을 못하는 사람들은 일거리가 없어져. 누구하고 경쟁을 해야 되느냐? 로봇하고 경쟁해갖고 로봇을 쓰는 것보다도 더 싸구려 일만 해야 돼. 지금 보세요. 유통 쪽. 지금 상가가 지금 분양이 됩니까? 안 됩니까? 신도시에. 안 돼요. 그거 분양 받아갖고 있는 사람들 노후대책으로 받았는데 미치겠대. 왜냐? 팔리지도 않아. 그런데 세금하고 관리비는 꼬박꼬박 나와. 어디 확 버려버리고 싶대. 절대로 이제 그런 상가를 사가지고 노후대책을 하겠다든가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여기 인생 시나리오 발표하고 자기 비전 발표하고 그럴 때 애터미에서 저는 돈 벌어가지고 상가 하나 사가지고 거기서 어, 세를 받아갖고 노후를 이따위 소리 하지 말으라고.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야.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직장도 지금 일자리 많이 줄어든다고 막 하죠. 예, 에이아이 이제 되면서 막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칠십 퍼센트가 줄어들고 삼십 퍼센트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사십 퍼센트가 사라지는 거예요. 십 퍼센트만 줄어들어도 경쟁은 엄청나게 치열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우리 그 서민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일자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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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데 줄어드는데 그러면은 이 세상이 이제 어, 잘 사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은 못 사는 세상으로 가는데, 그럼 잘 사는 사람은 누구냐? 이런 아이티의 오너가 되는 사람들. 자, 여러분들이 여기 오신 것은 애터미 쇼핑몰이라고는 아이티 기업의 지금 사장님으로 오신 거예요. 사업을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만드는 것은 애터미에서 다 만들어줘. 그게 등록하는 순간에 아이디라는 것이 나와. 그게 사업자 등록증이야, 자기로 치면은. 그래서 수백억이 들어가 있는 이 인터넷 쇼핑몰의 오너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피피, 그래서 애터미 플랫폼의 퍼스널 플랫폼의 오너다 이거예요. 어. 애터미 퍼스널 플랫폼 에이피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첨단 산업을 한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는 일 자체는 매우 단순해. 나도 쓴다, 너도 써. 알았죠? 예. 이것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어. 그때 물건이 싸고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생필품이어야 돼. 싸고 좋아야 돼. 알았죠? 그러면은 내가 쓰는 게 가능할까 안 가능할까? 가능하지. 너만 써 가능할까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하지. 매우 쉬운 거예요. 이 매우 쉬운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서울 가는 것은 굉장히 간단해요. 뭐만 하면 되냐면은 왼발 앞으로 갔다 오른발 앞으로 갔다 왼발 앞으로 갔다 오른발 앞으로 갔다 몇 시간만 하면 서울까지 가버려. 그렇죠? 예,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임페리얼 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어, 너만 써, 너만 써, 나도 쓰고 있어, 너만 써. 요거를 계속 하면은 그냥 임페리얼 가버린다 이거예요. 아셨죠? 예. 자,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을 잘 알아. 어려운 거 시키면은 절대로 못 한다는 걸 알아. 네. 그래서 어려운 건 제가 다 했어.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그런 어, 아이티 세상이 되다 보니까 지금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자리가 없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이 다 가난해져. 그리고 진짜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사람만, 그러니까 한 백만 명, 천만 명 중에 한 사람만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뭔가 애터미를 만났다는 것은 내가 정말 그 영 점 영일 퍼센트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냐? 어렵지가 않다 하는 겁니다. 왜냐? 자, 우리 판매하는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거야. 생필품이야. 치약, 칫솔, 세제, 샴푸, 화장품, 건강식품, 저 빨래 세제, 뭐 다 이런 것들이야. 그러니까 그런데 거기 가격이 싸. 그리고 품질이 기가 막혀. 그러면은 구매가 일어나는 것은 힘들이지 않고 자동으로 일어나게 돼 있다. 그리고 이것이 확산되는 것은 너만 써 이러면은 바로 또 그게 복제가 되고 복제가 되고. 그런데 이것이 어떤 속도로 되느냐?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되는 것이 아니고 이 배속으로 늘어난다 이거야. 배가의 법칙에서 하나가 둘 되고 둘이 넷 되고 여덟 되고 열여섯 되고. 이거요 보세요. 처음에 어, 만 원 벌었어 예를 들면은. 그러다 이만 원 벌었어. 그 다음 달에 삼만 원 벌었어. 아니 사만 원 벌었어. 그 다음 달에 팔만 원 벌었어. 그 다음 달에 십육만 원 벌었어. 그 다음 달에 삼십육만 원 뭐야 어, 삼십이만 원 벌었어. 그 다음에 육십사만 원 벌었어. 백이십팔만 원 벌었어. 아니 지금 막 저 몇 달이 됐는데도 생활의 변화는 있어 없어? 없어. 그런데 이게 이제 백이십팔만 원을 백만 원이라고 그럽시다. 백만 원 이백 되고 이백이 사백만 원 되고, 그때부터는 뭔가 이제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움이 돼? 오, 팔백만 원 되니까 오, 이게 또 달라지는 거야. 주변에서 알기 시작해. 오, 이게 배가 돼가고 천육백만 원 되니까 우와 삼천이백만 원 돼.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막 쳐다보기 시작하는 거야. 어, 육천사백만 원 월소득 쳐다보는 정도가 아니고 내 어깨가 이제 올라가 버려요. 이제. 그러다가 어디까지 올라가냐? 일억까지 올라가. 거기서 확 잘라놨어. 왜? 한없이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오는 사람들이 섭섭해. 아, 다 가져가 버리니까. 그래서 딱 상한선을 정해놓고, 어, 그리고 지금 임페리얼 마스터라고 하는 사람들, 또 크라운 중에서도 막 여기까지 간 사람들이 있어. 어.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막 계속 가면은 내가 못 쫓아가니까, 어? 돈을 벌었는데도 신경질 나잖아. 나도 빨리 올 거야. 근데 오늘 처음 왔더라도 전혀 섭섭할 게 없어. 더 좋아. 왜? 그때는 내가 첫 세미나에 열일곱 명 모아놓고 막, 어? 글로벌로 간다, 여러분, 어? 뭐 한 달에 일억씩 벌 수 있다 막 얘기했을 때 정신 똑바로 박힌 사람은, 어? 또 사기꾼 하나 나왔네 막 하면서 욕하면서 가버렸어. 음. 근데 따라온 사람들, 정신없이 따라온 사람들은 지금 실제로 일억씩을 번단 말이에요. 음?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와보니까 열일곱 명만 모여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돈이 될 것 같아 보여, 안 될 것 같아 보여? 뭔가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사회적 신뢰 자본이 쌓여 있단 말이에요. 사회적 증거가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더 쉬운 거예요. 요즘 애터미 얘기를 하면은 거의 다 알더라고 사람들이. 오, 싸고 좋대. 응. 아이고, 우리 집에도 쓰고 있어요. 어이구, 회장님이세요. 막 어이구 막 이러면서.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애터미를 만나면은 뭐를 해야 되느냐? 부자 될 각오를 해야 돼. 아, 전에 우리 박정수 임페리얼이라고 있어. 아, 작년에 뭐 한 달에 일억 이상을 번 것 같더라고. 아, 그분이 어느 날 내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 회장님, 무서워 죽겠어요. 그래서 뭐가 무서워? 그랬더니 자기가 막 사업하느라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통장을 못 찍어봤대. 아, 그래가지고 통장을 이렇게 딱 집어넣더니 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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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나와가지고 뒤집어 넣으라고. 어? 페이지 넘겨서 넣었더니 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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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이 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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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돈이야. 돈 돈 돈 돈 돈 돈. 어, 그래가지고는 막 한참을 찍어대는데 우와, 합계를 보니까 자기 막 어? 생각지도 못했던 막 이런 돈들이 막 그래가지고 막 손이 덜덜 떨리고, 그래가지고 혹시 회사에서 다시 가져가 버리는 것이 아닌가 해갖고 얼른 다른 통장으로 옮겼대. 아, 그럼 멍청이가 임페리얼 될 수 있는 회사라는 얘기예요 지금. 아, 아. 그게 노준 걸 어떻게 회사가 다시 가져가냐고. 은행 시스템이 그렇게 안 돼 있는데. 아, 그래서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애터미를 만나면은 돈벼락을 맞을 각오를 해놓지 않으면은 돈벼락은 맞았는데 심장마비로 죽어버릴 수가 있어. 찌지직 찌지직 꺼라 해가지고 그냥 죽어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달에 일억을 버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 그러면 일억을 벌면 내가 어디다 쓰지? 여러분, 여러분만을 위해서 쓰라고 일억을 드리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이요, 자기를 위해서 일억 쓸 게 없어요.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내가 못 해준 거, 어? 사랑하는 남편이 평생을 가족들 먹여 살린다고 아침에 갔다가 저녁에 파김치가 돼가지고 돌아오는 그런 수고를 한 남편에게, 응? 여러분들이 여보, 이제 내가 당신을 먹여 살릴게. 응? 당신 노후는 내가 책임질게. 어? 그 노래 중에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어떤 코미디언이 그러더라고. 제발 그 노래 좀 부르지 말으라고. 왜냐? 지금 힘내가지고 하다가 하다가 지쳐가지고 쓰러지기 직전인데 또 힘을 내라고 그러냐 이거야. 그러지 말고 어떤 노래를 부르, 불러줘야 되느냐. 아빠 푹 쉬세요, 내가 다 할게. 이런 노래를 좀 불러주라 이거예요. 애터미를 만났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서 남편 보고 어? 어, 당신이 하고 싶었던 것만 하고 살아라 이제. 어? 그리고 남자들 좋아하는 게 하나 있어. 차를 사줘. 차. 어. 타고 싶은 차가 뭐냐고 물어봐. 그러면은 눈빛이 이상하면서도 반드시 대답을 해. 아, 이 여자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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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면서도 물어보면은 대답을 해. 사실은 뭐, 아니 뭐, 난 좋아하기는 이 차를 좋아하지. 벤츠 S클래스라고 있어. 뭐 이렇게 대답을 한단 말이에요. 어, 어떤 이제 속없는 남자는 뭐 포르쉐, 막 페라리 이런 거 얘기를 해. 어, 그러면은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그거 내가 사줄게 이렇게 해야 돼. 어, 자녀들한테도 이렇게 얘기돼. 여러분들 좋은 엄마 아빠가 되는 내가 비결을 가르쳐 줄게. 어, 요 얘기만 하면은 오늘부터 여러분은 존경받고 사랑받는 부모로 바로 변한단 말이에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들아, 딸아, 공부 안 해도 돼. 돈 안 벌어도 돼. 니네가 필요한 돈은 니네 자녀들이 쓸 돈까지 내가 다 벌어놓게. 아들아, 딸아, 세상에는 돈 버는 것 말고도 가치 있는 일이 있단다. 네가 좋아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살아라. 돈 버는 것은 엄마가 다 해줄게. 아빠가 다 해줄게. 이렇게 하면은 그 순간부터 우리 엄마 아빠가 이상한 사람이 됐다고를 하면서도 바로 그 존경으로 바뀌어버려. 아무 불만이 없어져. 어. 그래서 오늘 자녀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 뭘 하느냐? 내가 쓰면서 너도 써. 너도 써. 이 짓만 하고 다니면 돼. 이것만. 어. 누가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상관없어. 어. 그리고 여러분 얘기를 할 때는요, 쪼잔하게 얘기를 하지 마. 이 비즈니스는 한 달에 일억을 버는 비즈니스고 여러분들이라게 만들으라고는 안 했지만은 첨단 아이티 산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돼. 어떻게 하느냐? 제가 인생 컨설팅을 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야 돼. 그 말을 직접 하지는 말고 속으로, 속으로, 어? 속으로. 어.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이 가게가 어? 앞으로 전망이 있는지 없는지, 앞으로 좀 이 분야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매출 점점점 떨어지고 있고 앞으로 전망 없다는 거 지금 가게하고 뭐하고 하는 사람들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직장 생활 하고 있는 사람도 내가 여기서 몇 살까지 할 것인가, 그 몇 살에 나가가지고 그 다음부터 어? 예를 들면 오십 살에 나가면 오십 년을 더 백 살까지 살려면 내가 뭘 해먹고 살 것인가 걱정을 하고 있을까 안 하고 있을까? 다 하고 있어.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 일할 수 있는 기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노후 대책인 것 같습니다. 다 공감할까요, 안 할까요? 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어, 노후를 진짜 어깨 펴고 어, 지낼 수 있는 그런 빅 비즈니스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빅비즈니스의 가이드 역할을 하겠습니다. 저만 따라오면 됩니다. 목표는 한 달에 일억을 버는 겁니다. 밑도 끝도 없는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 얘기가 황당해서 이해가 안 가는 것은요, 중간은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에 들어가면은 유튜브도 많이 있고 다 있어. 그런 것을 딱딱딱딱 계단이 연결이 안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걸로 다 이렇게 밤새도록 보세요. 또 뭔가를 이제 한 달에 일억씩 버는 일을 하는데 공부를 몇 시간 해야 될까? 처음에 밤잠을 자야 될까 안 자야 될까? 자지 말아요. 어? 무슨 잠을 자면서 어? 한 달에 일억 버는 일을 하는데 어? 잠을 자면서 검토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못하는 걸 하는 게 아니야. 잠 안 자고 그냥 유튜브 보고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을 만나면은 막 할 얘기가 많은 거야. 아니 들어간 게 있어야 할 얘기가 많지. 어? 사람들을 만나면 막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막 어? 그냥 근질근질 해가지고 잠도 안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바로 성공을 하게 돼 있다 하는 겁니다. 오늘 뭐 그만하라고 그러니까 예, 대책 없이 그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